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생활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 시간도 계시록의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이 땅을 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들을 잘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깨닫고 순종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주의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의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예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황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가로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각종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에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을 인하여 치부한 이 상품의 상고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 불 붙는 연기를 보고 외쳐 가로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뇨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여 외쳐 가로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을 인하여 치부하였더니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비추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의 상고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수를 인하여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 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아멘. 십팔 장은 십칠 장의 큰 음녀 바벨론의 최종 심판을 생생하게 그립니다. 하늘에서 강한 천사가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라고 말하며 바벨론이 세상의 부와 쾌락과 권세를 모두 모은 도시인데 왕들과 상인들과 선장들이 그 바벨론의 부패와 사치에 취해 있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그들은 멀리 서서 탄식하며 화 있을진저 큰 성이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그 죄에 참여하지 말라. 바벨론의 죄는 하늘까지 차올랐고 하나님은 그녀가 저지른 죄를 그대로 갚으십니다. 이 장은 경고와 위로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화려한 바벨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부와 쾌락으로 취한 자들은 탄식할 때가 오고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바벨론의 유혹 속에 있습니까? 부와 권세와 세상의 쾌락에 취해 있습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 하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세상의 바벨론이 무너지는 그날, 우리는 어린 양의 피로 씻음받은 자로서 하늘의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지금 주님을 따르고 바벨론에서 나오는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